뭐야 이거? 아, 진짜 이거 원하는 상대를 골라오세요. 찾아야 돼요. 아, 이거 눌러야 되는 것 같고, 식후땡 눌러야 되는 것 같고, 오늘의 상대 시아킴님.
식후땡!
한번 모질게 한번 처량하게 부실 때가 왔어요. 네?
들고 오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시아킴을 들고 가면 되나요? 알겠습니다.
벨도 함께.
벨도 안. 아, 이런 거는 좀 도와줘요. 이런 건 좀 도와줘요.
커피 버리시면
커피 버려. <laughs>
오늘 도전자 누구 고르셨어요?
저는 시아킴님 골랐습니다.
시아킴님을 왜 고르셨어요?
이 촬영을 총괄하시는 사람으로서 상당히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박살 내려고 왔습니다.
약간 금전적인 부분이 제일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던데.
어떻게 알았죠? 오늘은 진짜 진심으로 할 거예요. 진짜.
아, 원래는 가라였어요?
와.
원래는 막 또 여성 레이디 퍼스트 하고 막 이것저것.
아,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찐텐이었으면서 무슨 배려해요. 대표님 허점이 하나 있었어요.
어떤가요?
두 분이 붙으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요.
두 분이 팀이 되세요.
아, 오바야. 아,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싫어하세요?
아, 왜?
너무 싫어하시는데?
박살내고 싶어서.
아, 박살 내려고 했는데 진짜로. 아, 진짜 미치겠다.
2대2.
아, 맙소사. 내가 이런 사람이랑. 어쨌든 한판 이게 피규어이기 때문에 집중하겠습니다. 제대로 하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시고 지금 저한테 지금 협조를 받으시는 거예요, 지금?
아, 형님, 저 준비 완료됐습니다. 저 준비 완료됐어요.
오케이, 힘 빼는 걸로.
네.
그리고
이번에는
네.
럽리데이
럽리데이가 뽑았어야지.
아, 럽리데이요? 내가 쪼잔해지. 아까 내가 고르려고 했거든. 근데 내가 골라서 진짜 진심으로 해서 이기면 나 너무 쪼잔해지잖아. 그래가지고 패스.
Go go go!
겨겨겨.
spell은 제가 유닛 놓는 거에 맞게끔, 그다음 상대방 유닛을 보고 내셔야 돼요.
네.
센스 있게.
아, 센스 있게.
평소에 관전하는데 진짜 형편없었어요. <laughs> 자, 저 끌으세요. spell로 끌으세요. 끌으세요. 네. 잘했습니다.
나 잘했습니다. <laughs> 시아킴님도 나름 5,300점이신데.
네, 선생님.
아이, 형편없었어요.
<laughs>
자, spell로 끌으세요. spell로 끌으세요. 아이, dragoon이랑 같이.
기다렸다, 기다렸다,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Dragoon이랑 같이. 옳지. 잘했습니다. 상대방 유닛 보고 spell로만 하면 돼요.
아니, 또 이렇게 얼챔과 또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어디겠어요.
자, 해골도 옆에 들어갑니다. 아이, 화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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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아, 뭐, 아니, 왜 그래요? 자, spell로 끌으세요.
퐁님만 믿습니다, 퐁님만. 누구를.
저 다, 마법사.
<laughs> 이럴 게 없어서.
아니, 끌을 거 없네. 아니, 로켓을 갖고 와야죠.
번개도 괜찮았어요.
바통 준비, 바통 준비, 바통 준비, 빨리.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아이, 에이, 미리 해왔어야죠.
아유, 아이. 자, 저거 빨리 끌어줘요.
이야.
저거 아프다, 저거. 오케이, 나이스. 번개, 나이스. 오, 이거 센스 있었어. 아, 용광로 같이 끌어야죠.
<laughs> 거기까지 닿는 줄 알았는데 안 닿았어요. 의도는 했지만 안 닿았어요.
아우, 참. 자, 들어갑니다. 메가 들어가요. 파볼 준비, 파볼 준비, 파볼, 파볼. 파볼 날리고, 오케이. 번개 준비. 번개 준비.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화살을. 아니, 아니.
화살 준비했다가 저기 나오길래 바꿨어요.
아, 그래도 잘하겠다.
아, 근데 통나무를 안 넣었대.
바꾼 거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오시라니까 그래서.
아니, 아니. 자, 그래도 괜찮아요. spell 마무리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아, 할 수 있습니다.
서울 두 번이면 되겠네.
그죠? 파볼 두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한 대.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아, 이겼다.
아, 역시. 아니, 이거는 질 수가 없어. 왜냐?
아, 뭐야?
내가 모든 것을 하고 있잖아요.
자,
아, 우리 시아킨, 난 역시 이래서 나 시아킨을 뽑았다니까.
아까 전에 욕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마이다스의 손. 조련하는 거지. 자, 도장 주세요.
대표님 방송 아시잖아요.
오늘은 모르겠어요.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아, 이거 드려야 되나?
그럼요.
진짜 우리 준비 안 된 거 알죠? 지금 실패할 것 같아가지고.
주세요. 자, 피규어 보자. 피규어 있네요. 여기 피규어 있습니다. 여기 피규어. 여기 찍어주고. 뭐야?
뚜껑을 여셔야죠. 아, 프로님, 무효!
<laughs> 찍을 수 있게 날라갔어.
땡땡.
자, 다시 할게요. 피규어. 여기 피규어. 이거 시청자도 보셨어요. 이거 안 받으면 저 소송 걸 겁니다. 아시겠죠?
짭짭짭짭짭.
끝. 깔끔.